여러분, 기초연금 다 받고 계신가요? 기초연금은 자격기준에 해당하시더라도 꼭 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초연금 신청할 때 산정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과 재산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시는 시니어분들이 참 많은 것 같더라고요. 다 큰 자녀의 용돈과 주택연금, 실업급여, 장애인연금 등은 과연 소득에 포함이 될까요? 또한 기초연금에서 말하는 금융재산은 무엇이고 금융재산을 산정할 때의 기준과 금융재산 조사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기초연금 산정 시 포함되지 않는 금융재산 3가지와 소득 6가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주 쉽게 설명드릴 테니 오늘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초연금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과 금융재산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2024년 새롭게 변경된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 부채까지 포함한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213만 원, 부부가구 340만 8천원 이하면 단독가구 33만 4,810원, 부부가구 53만 5,680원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 늦지 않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 첫 번째는 자녀에게 받는 생활비입니다. 자녀에게 정기적으로 받는 생활비, 즉 용돈은 기초연금 계산 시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생활비를 안 쓰고 모아서 목돈이 되면 금융재산에 포함될 수 있다고 하니 이 점은 꼭 주의해 주세요. 기초연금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 두 번째는 주택연금입니다. 요즘 노후 준비가 채 되어 있지 않아 은퇴 후 집의 사이즈를 줄이거나 살고 있던 집을 맡기고 주택연금을 받으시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받는 대출의 성격을 띠고 있으므로 소득에 포함되지 않고 오히려 매달 받은 연금의 합계만큼이 부채로 인정되어 100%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연금은 기초연금에 매우 유리하며 건강보험 피부양자 산정 시 또는 지역 건강보험료 산정 시에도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 세 번째는 실업급여입니다. 요즘 같은 고금리 고물가 시대에 잘 다니던 직장이 갑자기 사정이 어려워져 폐업하거나 희망퇴직 등으로 자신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갑작스레 직장을 잃으시는 분들이 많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때 받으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실업급여입니다. 실업급여는 기초연금 계산 시 소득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안심하고 받으셔도 되고 피부양자와 지역 건강보험료에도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기초연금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 네 번째는 근로소득 산정에서 제외되는 산재급여입니다.
일용근로, 공공일자리, 자활근로 등 기초연금 산정 시 근로소득에서 제외되는 곳에서 일하시다가 받는 산재급여는 소득에서 제외됩니다. 단 일반적인 산재급여는 기본 공제 없이 100% 기초연금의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기초연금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 다섯 번째는 국립유공자 생활지원금입니다. 독립유공자에 관한 생활조정수당, 국가유공자에 관한 생활조정수당, 참전유공자에 관한 참전명예수당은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에 포함되지 않는 소득 여섯 번째는 장애인연금입니다. 장애인연금법에 의한 장애인연금과 장애인복지법에 의한 장애수당은 기초연금의 소득에 포함되지 않지만 국민연금법에 의한 장애인연금은 소득에 포함된다는 점 꼭 확인해 주세요. 지금까지 기초연금이 소득평가액에 반영되지 않는 6가지 소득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엔 기초연금 계산 시 재산에 반영되지 않는 금융재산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에서 말하는 금융재산이란 첫째, 현금 또는 수표, 어음, 주식, 국공채 등 유가증권. 둘째, 예금과 적금, 부금 및 수익증권 등을 말하고 금융재산조사 방법은 행복이음이라고 하는 정부복지 시스템을 통해 제공하는 금융정보 등의 조회 결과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금융정보조사 대상자는 기초연금 수급권자와 배우자입니다. 그러니까 부부 중 한 사람이 먼저 신청하셔도 두 분 모두의 금융정보를 조사해서 반영하게 됩니다. 금융정보 조사 범위와 산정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보통예금과 저축예금 등 요구불 예금은 3개월 이내 평균 잔액을 기준으로 반영되는데요. 여기서 요구불 예금이란 입출금이 자유로운 예금을 말합니다. 둘째, 정기예금, 정기저축 등의 저축성예금은 잔액 또는 총 납입액을 기준으로 반영됩니다. 여기서 저축성예금은 조금 전 설명드렸던 입출금이 자유로운 요구불 예금에 반대되는 상품으로 입출금이 자유롭지 못하고 해약하면 원금은 보장되지만 이자는 거의 받지 못하는 예금을 말합니다. 셋째, 주식은 기초연금 산정조사 당시에 최종가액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에 반영됩니다. 넷째, 보험은 기초연금 산정조사 당시에 해지 환급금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에 반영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초연금 계산 시 재산에 포함되지 않는 금융재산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친목회 등 공동회비를 관리하기 위해 개설된 계좌로 금융재산에서 임의단체 계좌임을 증명하는 확인서를 제출한 경우 금융재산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이때 별도 확인서 서식이 없는 경우 금융기관 명의의 증명서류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차명계좌나 도명계좌를 증명할 수 있는 경우 금융재산에서 제외됩니다. 자녀의 절세를 도와주거나 아니면 다른 이유에서 본인 명의를 빌려주는 등의 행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회된 금융재산은 자금의 출처나 성격 등을 구분하지 않고 조회된 결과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법원이 확정 판결에 의해 차명 또는 도명 계좌라고 판결한 경우 기초연금 계산 시 금융재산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셋째, 종중이나 문중재산, 마을 공동재산, 그 밖에 이에 준하는 공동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금융재산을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고유번호를 발급받아 고유번호 계좌에 이체한 경우에는 기초연금 계산 시 재산산정에서 제외됩니다. 하지만 고유번호 계좌가 아닌 개인 계좌에 공동재산을 넣어 관리하신다면 모두 신청인의 재산에 포함시킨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두 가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재산은 처음 신청했을 때 한 번만 조사하나요? 아니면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중에도 정기적으로 조사하나요? 금융재산의 조사는 매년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 조사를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더라도 1년에 두 번 금융재산에 대한 조사를 실시해서 변동사항이 있다면 즉시 기초연금에 반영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전에 못 받으시던 분들이라도 재산의 변동사항에 따라 다시 받게 되실 수도 있고 반대로 받고 계시던 분들이 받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정기예금을 들었는데 다음 달이 만기인데 이자소득이 발생하면 언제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되나요? 이자소득을 받은 달이 속한 다음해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2024년 4월 정기예금 만기로 이자소득이 발생한다면 다음 해인 2025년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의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2024년 올해는 1959년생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따라서 기초연금 신청을 준비하시는 시니어분들이나 자녀분들이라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꼭 신청하시고 기초연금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모든 구독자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시니어톡톡과 함께해 주셔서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 분들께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